안녕하세요. 아침샘물 박인길 목사입니다. 때는 유월절 이틀 전입니다. 유대인에게는 민족적인 명절이 세 개 있었습니다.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그들의 농사 절기와 맞춰 생긴 명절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모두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면, 해방되던 사건과 관련돼서 생긴 명절입니다. 그들의 구원받음을 기뻐하고 그와 관련한 자신들의 삶을 새롭게 돌아보는 의미에서 하나님이 정해주신 명절입니다. 그 중에 유월절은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던 마지막 날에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발라서 장자의 죽음을 면하게 되는 것을 기념하는 명절이죠. 이 유월절을 앞두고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십니다. 비장한 마지막 예고죠. 눈앞에 펼쳐질 일을 바라보시면서 극도의 긴장감이 어린 목소리입니다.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유월절을 위해 예수님의 죽음이 준비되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이 임박했습니다. 옛날 하나님이 베푸셨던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념해야 하는 유월절에 하나님은 다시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어린 양의 죽음을 준비하십니다. 더 많은 사람을 위해서, 더 커다란 축제를 위해서 죽을 양을 준비해 주셨죠. 이제 유월절은 이스라엘만의 명절이 아니라 온 인류의 명절이 될 것입니다. 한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축제의 문턱에서 음모를 꾸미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구원의 기쁨과 감사의 노래를 부르는 대신에 음흉하고 낮은 목소리로 속닥거리듯 흉계를 꾸미는 사람들입니다. 대제사장의, 대제사장의 관정, 이것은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 모이는 심장부입니다. 유월절을 가장 즐거워하고 누구보다 먼저 반가워해야 할 사람들이 드나드는 곳이죠. 어떤 사람, 어떤 장소보다 명절 준비, 유월절 준비로 가장 들떠 있어야 할 그 대제사장의 관정이 모략과 살인을 위한 음모의 심장부가 되었습니다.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이 명절의 본질을 망각한 채 자신의 기득권 유지에 급급한 음모자들이 두려움으로 주고받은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때가 어느 때인지 아십니까? 바로 유월절입니다. 지금은 어린 양 예수님의 죽음으로 구속이 선포된 영원한 유월절 절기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또 다른 유월절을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보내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의 기쁨과 감사로 보내야 하는 날들이 바로 오늘입니다. 그 누구보다 우리에게 주어진 날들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죠. 이 기쁨의 날에 에, 여러분의 삶 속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구속을 노래해야 할 여러분의 입술로 어, 무엇을 노래하고 계십니까? 혹시 대제사장과 장로들처럼 세속적인 가치에 취한 그 악취나는 탐욕과 음모에 빠져 있지는 않으십니까? 두려움을 주고받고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참 명절의 때에 있어야 할 감격과 기쁨의 향내를 다 소멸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 유월절을 준비하는 한 모범으로 여인이 소개됩니다. 이 여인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여인이 부은 향유는 돈으로도 가치가 제법 컸던 아주 비싼 향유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그것을 붓고자 했던 그 여자의 마음은 더 셀 수 없는 가치가 있었습니다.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이 여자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라. 어디서든지 이 여자의 행한 일을 말하여서 그를 기억해라. 아, 예수님은 칭찬하고 칭찬하고 또 칭찬하십니다. 예수님은 향유를 부은 여인의 마음을 아시고 그것을 받으셨습니다. 그것은 주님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드리고 싶었던 마음, 사랑의 마음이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제자들은 이 여인의 행동을 보며 분개하고 비난했습니다. 아, 차라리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주지 뭐하러 낭비하나? 아, 여인의 입장에서는 이게 착한 일을 하고도 사람들의 구설수와 입방에, 입방아에 오르게 되는 거죠. 주님은 기쁘게 받으시는데 주변 사람들 때문에 속상한 경우를 당하는 거죠. 그러나 그 여인은 자신의 사랑이 예수님의 장래를 위한 것이라는 그 뜻하지 않은 큰 의미, 큰 보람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이야기도 함께 전하라는 놀라운 평가를 얻게 됩니다. 여인의 사랑과 희생은 십자가를 위해 일평생 베풀기만 하고 오해와 비난 속에서 살아가신 주님에게는 아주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선한 일로 사랑을 베풀다가 주변에 실망하고 계십니까? 혹시 주변으로부터 비난을 받고 계십니까? 그래서 낙심하지 않으십니까? 아, 주님은 기대 밖의 칭찬으로 어, 여러분을 격려하시고 계십니다. 오늘이 우리에게는 유월절이라고 말씀드렸죠? 유월절을 두고 두 종류의 삶이 있습니다. 사랑과 헌신으로 주님을 기쁘게 하는 여인과 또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사람들을 죽이려는 음모를 꾸미는 유대 지도자들. 오늘 나는 누구의 마음에 가까운지 돌아보시면서 유월절 명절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